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9월 4일 수요일입니다. 일일 띠별 운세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또 편안한 하루 되실 수 있는 여유 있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Ace of Pentacle 카드입니다. 금전의 시작점, 금전이 하나 있습니다. 또 사람도 상반신만 나와 있죠. 금전에 오늘 흐름이 좋은 하루는 맞습니다. 금전의 융통이 될 수 있고 금전에 막힘이 있었던 분들은 조금 금전의 어떤 순환이 좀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 좋은 메시지로 보면은 그래도 금전 쫓아가지 마시라는 겁니다. 금전운이 일단 들어오면은 도망가지는 않습니다. 오늘의 운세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이후로도 계속 적용이 될 겁니다. 용띠님들, 금전의 흐름이 좋고요. 단 금전에 우리가 금전을 쫓아가는 것보다는 금전이 나를 따라올 수 있도록, 그러려면 내가 마음의 어떤 평온함, 마음의 여유를 좀 힘들지만 가지는 거가 금전이 나에게 팍팍 들어오게 할 수 있는 흐름이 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님들, Three of Wands 카드입니다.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죠. 2, 3주, 2, 3개월 전, 과거가 됐건 내가 어떠한 일을 해놓고 그에 합당한 대가를 받지 못한 거가 있거나 아니면 사람에게 내가 정성을 많이 쏟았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내 마음을 좀 알아주면 우리가 서로서로 이렇게 좋잖아요. 내 마음을 몰라줬습니다. 그런데 오늘 문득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 거죠. 또 그때그때 이렇게 해서 정말 고마웠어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언의 어떤 고마움이 이렇게 전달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보상받는 거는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유산 상속, 보상은 여러 가지 있잖아요. 각자 주어진 상황에서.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하니까 토끼띠님들에게 무언가 무언가 됐던 보상받는 좋은 일이 또 생기기를 바라고요. 범띠님들 Nine of Pentacle, 금전이 밑에 가득 쌓여 있습니다. 금전의 풍요함. 네, 지금 범띠님들에게는 오늘 금전이 풍요하게 가득하다고 하죠. 내가 노력해서 결실을 쌓아온 겁니다. 결실의 어떤 풍요함이죠. 금전의 풍요함. 이때 좀 조언의 메시지는 금전이 풍요하면 우리가 나가야 되는 지출은 나가는 거지만 돈이 있다 보니까 불필요한 지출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 내가 괜히 지출을 했구나 하고 후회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범띠님들 금전의 풍요함은 있지만 그 금전을 내가 풍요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또 불필요한 지출이 나가지 않도록 조금 신경 쓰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소띠님들 Page of Wands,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어떠한 일을 마음속으로 확신, 확언하는 거죠. 그럼 그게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99.9% 있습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확신하는 겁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진행하고 있는 거, 계획하고 있는 거 무조건 무조건 된다, 될 수 있어, 되는 거야. 이렇게 확신하십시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마음속으로 분명히 이루어질 겁니다. 78장 카드 중에서 이 카드는 굉장히 밝은 소띠님들의 오늘 메시지입니다. 마음속으로 확신, 확언하는 밝은 생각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쥐띠님들 연애운이 들었습니다. 요즘에는 이 연애운 카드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런데 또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또 이제 가을이 다가오니까 그런가요? 쥐띠님들, 예, 연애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집니다. 실제 쥐띠님들께서는 내가 이성에게 나 관심 없어, 이런 분도 많죠. 그런데 주위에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연애운이 들었을 땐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상대방들이 나에게 호의적이고 좋은 반응이 보이죠. 그리고 또 일에 있어서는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나에게 뭐 영업하고 영업하고 또 사업에 있어서 또 좋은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내가 굉장히 좋은 이미지로 호의적으로 보였을 때는 상대방도 나에게 그렇게 다가오는 거니까 단 이제 쥐띠님들께서는 싱글분들은 뭐 누구를 만나도 괜찮죠. 예, 하지만 이제 그 커플분과 부부님들께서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시고 신경 쓰고 서로 단점 이렇게 보완해서 또 잘 지내는 거가 좋습니다. 쥐띠님들 현재 커플 부부님들 이별수는 없습니다.
돼지띠님들 Seven of Wands 카드입니다. 시기 질투. 아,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시기 질투를 많이 할까요? 우리는 누군가 잘 되면 좀 부럽잖아요. 예, 부럽고, 아, 나도 좀 저렇게 잘 되고 싶어. 나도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상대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건 상대방들도 좋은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기 질투를 내가 느꼈을 때 이 성격에 따라 틀립니다. 영상 보시는 돼지띠님들께서 예, 성격이 굉장히 좀 외향적이신 분들은 아, 너네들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든지 말든지 신경 안 써요. 그런데 좀 이렇게 그래도 아, 성격이 좀 이렇게 좀 내적인 분들은 굉장히 강하게 와닿거든요. 예, 시기 질투 그런 이미지가 또 주위에서 느껴지는 거가 이럴 때 엉키지 마세요. 그냥 무시하세요. 그냥 너네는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해라. 나는 할 일이 많아. 그런 거에 지금 휩쓸려서 연연할 필요가 없어. 네, 이렇게 시기 질투했을 때 내가 거기에 반응하게 되면 나에게 역효과가 옵니다. 억울하죠. 분하죠. 그렇지 않아도 분하고 억울한데 내가 거기다 대항을 하거나 따지거나 뭐 하잖아요. 그러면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 되죠. 그래서 지금 돼지띠님들 내가 무언가 속상하고 짜증나고 뭔가 그러니까 화가 많이 나죠. 그리고 뭔가 정당하지 않는 어떠한 주위 상황들. 근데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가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무언가 잘 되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예, 이때 무시하세요. 무조건. 예, 개띠님들 바라는 소원을 이루다. 오늘 내가 간절하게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그 소원 한 가지 마음속으로 빌어보세요. 그럼 그 소원 한 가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오늘 안 이루어져도 이후에 꼭 이루어질 거거든요. 조만간에. 네, 그 소원은 간절하게 간절하게 빌면 빌수록 나에게 빠른 시간으로 다가올 겁니다. 바라고 원하는 소원을 이루다. 닭띠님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친대요. 이래서 감정에 약해서 정에 약해서 이끌려 가면 안 되죠. 독하고 좀 강하고 냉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지치는 상황이 오지 않거든요. 닭띠님들 오늘 좀 냉정하게 냉철하게, 예, 그리고 이 상황 내가 또 무언가 행동해서 판단해서 또 힘들 것 같아, 지칠 것 같아, 이러면 과감하게 그 같은 반복된, 예, 판단 결정하지 않고요. 또 내 스스로도 좀 냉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내가 딜레마에 빠지거나 지치는 상황이 오지 않습니다. 원숭이 띠님들 King of Wands 카드입니다. 일에 대한 열정, 집중, 아이디어, 창의력 오늘 무궁무진하게 효과적으로 올라옵니다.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어떠한 집중이 좀 안 됐던 분들 오늘은 집중도 잘 되고요. 머릿속에서 막 새로운 아이디어도 막 이렇게 분출합니다.
예, 공부하는 학생분들, 뭔가 집중해야 되는 IT 창의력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한번 책상에서 몰입해 보신다면 좋은 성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때는 원숭이 띠님들 그냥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 상황에 진행되는 상황으로 가야지 이게 또 너무 오버돼서 외적인 어떤 다른 변화를 가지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새로운 변화를 가져서 막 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집중, 네, 그 일에 몰입하는 겁니다. 앞으로 갈수록 계속 원숭이띠님들, 예, 일에 대한 열정 집중 어떤 효과적으로 계속 이어질 거니까요. 너무 성급한 마음, 외적인 마음은 좀 자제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고요. 양띠님들, 나 자신에게 투자하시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 잘하고 있어요. 예, 잘하고 있고 완벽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던 일을 계속 열심히 죽어라고 달려갈 수만은 없잖아요. 가끔은 지치고 슬럼프에 빠지고 침체기. 예. 그런데 이제 다시 일에 대한 집중, 몰입, 열정 가지시라고 합니다. 양띠님들 다시 한번 내 일에 있어서 열정, 집중, 예, 또 투자하십시오. 내 일 하고 있는 거 일입니다. 현재 일을 안 하고 계신 분들은 나 자신, 자기 개발, 나를 위해서 무언가 투자하는 하루 되시면은요. 분명히 양띠님들 이후에 지금 오늘의 내가 어떤 노력하고 있는 진행형 앞으로 좋은 어떤 소식으로 전해져 온다라는 거죠. 말띠님들, 귀인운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띠님들에게는 좋은 귀인이 많이 주위에 있습니다. 이 귀인은 어떻게 더 이상 설명할 수가 없죠. 귀인은 그 자체로 나에게 희망이고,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내가 또 그동안 많이 베풀었기 때문에 귀인운이 또 다가오는 거죠. 귀인운의 흐름은 나를 힘든 상황에 있던 거를 주위에 누군가가 우연찮게 도와줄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손을 내밀면 내 손을 잡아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또 내 옆에 있다는 겁니다. 뱀띠님들, 태양카드입니다. 태양은 오늘 뱀띠님들의 성향을 얘기하는 거죠. 밝은 긍정의 낙천적인 성격의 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분들이 많습니다. 내 원래 성격이 밝은 성격, 긍정의 낙천적인 성격이죠. 환한 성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동안에는 내 본연의 성격을 내가 발휘를 못한 거죠. 현실적인 여러 가지 어떠어떠한 이유로 해서. 그런데 다시 태양카드가 떴을 때는 내 본연의 성향대로 성격대로 밝은, 네, 굉장히 낙천적인 성격의 소유자분들이죠. 골치 아픈 거, 복잡한 거, 부정적인 거 싫어요. 이제 다시 내 본연의 성격대로, 예, 행하십시오. 밝게 웃으시고 환하게 의상도 가능한 밝은 거 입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하시는 일도, 네, 다 또 잘 좋은 흐름으로 갈 것입니다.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오늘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운명에 순응하다. 예, 오늘 하루 모든 일을 흘러가는 대로 가시라고 합니다. 그냥 물 흐르듯이 우리가 역행하면 힘들어요. 그냥 순리대로 자연스럽게 가시라는 거죠. 무언가 너무 급하게 아둥바둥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그래, 오늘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자. 타로에서 운명은 내 편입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나를 잘 이끌어 줄 거니까요. 오늘 모든 분들 그동안 열심히 잘 행해 오셨다는 거죠. 오늘은 좀 마음 편하게 느긋하게 그냥 순리대로 간다면 좋은 또 행운이 오지 않을까 합니다. 조언의 메시지 마법사 카드. 원래 마법사의 취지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뭔가 했을 때 예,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된다라는 겁니다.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조언의 메시지로 이게 떴을 때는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고요. 너무 급하지 않게 좀 천천히. 그래서 행운의 메시지가 지금 순리대로 자연스럽게 가라고 했잖아요. 예, 지금 이미 출발하신 분들은 그 출발하신 대로 천천히 그냥 진행해 나가시면 되고, 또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려고 고민하신 분들 준비는 다 되어 있죠. 하지만 우리가 경제적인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지켜봐야 되니까 너무 급하지 않게 예, 좀 천천히 시간이 다가옵니다. 지금 해도 되고 아니면 조만간에 할 수 있는 그 여건 시간이, 여건은 뭐 다 준비가 되어 있겠죠. 무언가 한 가지가 지금 조금 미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명에 순응하라. 흘러가는 대로 네, 급하지 않게. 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늘 편안하시고 이제 더위가 정말 한번 꺾였습니다. 아, 정말 이 정도만 돼도 살 것 같죠. 올여름 정말 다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이제 가을이 지금 가을의 소리가 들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고 아프신 분들은 빨리빨리 쾌유되시기를 바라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